정말 도대체 이게 뭐지?
음. 안녕하세요, 몽글락입니다. 어느덧 삼월이 됐는데요. 날씨가 풀려서 봄이 오나 싶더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올해 뜨개질 진행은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그 사이 두 개의 완성작이 생겼는데요. 이 꽈배기 가득한 조끼랑 또 꽈배기 가득한 스웨터를 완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봄 기운이 느껴지는 이 스웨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얼마 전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 도안입니다. 손염색실이랑 합사해서 떠봤는데요. 도안이랑 뜨개실 합사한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완성하고 싶어서 진짜 부지런히 떴는데 십 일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보통 스웨터 하나를 완성하려면 한 달은 꼬박 걸리던 거북손이었던 제가 이 스웨터를 뜨면서 모터손이 <laughs> 되었습니다. 뜨개 하면서 중간중간 기록한 이야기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 뒤쪽에서 도안 후기와 사용한 뜨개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함께 보실까요?
지금 winding 하기 전에 이 타래로 된 모습을 좀 남겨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이 실은 하얀의 오로라입니다. 레이스 굵기고요. 지금 해가 안 나서 살짝 흐린데 그런데도 색깔이 되게 예쁘죠? 자연광을 받으면 색깔이 더 예쁩니다. 그러면 이제 winding을 한번 해볼게요. 테무에서 구입한 전동 와인더 이용해서 winding을 해보려고 하고요. 지금 타래로 된 실은 얘를 처음 써서 감는 건데 부디 한 번에 잘 감겼으면 좋겠습니다. 타래를 이제 풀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다 감겼습니다. 실제는 조금 더 쿨한 색깔의 보라색인데 화면에는 조금 따뜻한 색깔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바탕실을 어떤 거로 쓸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손염색실은 정해져 있어요. 하얀의 오로라이고요. 여기에 맞는 바탕실을 정해보려고 이렇게 콘사를 두 개를 꺼냈습니다. 얘는 솜솜뜨개 수플레 아로나 블루 색상이고요. 얘는 라라뜨개 캐시 파이브 아이보리입니다. 그래서 합사를 해봤는데 이제 요게 아로나 블루 컬러랑 해본 거예요.
그리고 요게 아이보리. 두 개가 느낌이 많이 달라서 고민이 되는데 이 손염색실 색깔을 잘 살리는 건 역시 화이트 계열의 실인가 봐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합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라뜨개 캐시 파이브 아이보리입니다. 하얀의 오로라입니다. 이제 코를 잡았고 뜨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면 큐알코드가 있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먼저 보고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뜨자마자 첫 단에서 푸르시오를 하고 있습니다. 원형 뜨기로 했어야 되는데 습관처럼 평면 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풀고 원형으로 떠볼게요. 다음 날이 됐습니다. 어젯밤에 시작 부분 조금 떠놓고 자려고 했는데 뜨다가 정말 제가 이해를 못하고 뜨고 있어서 다시 풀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 기본 세팅까지만 해둔 상태고 지금 실을 풀어서 이렇게 감아두고 쓰고 있습니다. 이만큼을 떴다가 풀었어요. 레글런 표시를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다른 마커를 썼고 도안을 보면서 뜨고 있는데 색깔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표시를 해놓고 뜨고 있어요. 이렇게 표시를 <laughs> 예뻐서 세팅 한번 해봤고, 이게 작가님이 제공해주시는 영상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어떻게 턴을 하면서 뜨개를 하는지 그 개요적인 부분 설명해 주신 부분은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이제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경사뜨기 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 단까지 작가님이 리얼타임으로 같이 뜰 수 있게 떠주시는데 뜨개 속도도 너무 빠르고 자막 같은 게 또 따로 없어가지고 정말 한눈 팔지 말고 그 영상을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주셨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빨랐을 것 같은데 정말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옷을 몇 번 떠봤는데도 되게 어려움이 커서 옷을 한 번도 안 떠본 분들은 그 영상만 보면 정말 도대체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제 한 기초코마 한 네다섯 번씩 잡은 것 같고 계속 풀었다가 떴다가 했더니 그 지금 실도 되게 여러 번 풀었더니 통통해지고 <laughs> 기모감도 올라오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 풀어야겠다 이제 그런 일념으로 마커 거는 기본코 세팅까지 끝내놓고 잠을 잤고요. 이제 오늘 아침에 새로운 기분으로 말짱한 정신으로
다시 해봐야지 하고 이제 다시 봤더니 어, 이제 차트 도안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래글런을 한 번 떠봤거든요. 저처럼 그래서 래글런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한 사람들은 일단은 작가님이 설명해 주시는 영상을 어, 보는 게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이제 한 번 보고는 좀 이해가 어렵고 이제 여러 번 보다 보면 저처럼 어느 순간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하는 때가 <laughs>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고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차트 도안이 이런 모양으로 돼 있고 이제 여기가 코를 늘리는 건데 차트 도안을 이렇게 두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 코늘림이 있는 게 이제 이해가 됐어요. 알고 나니까 별것도 아니었는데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진도를 팍팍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열심히 떠서 다시 올게요.
뜨다 보니까 코늘림을 안 한 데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또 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코 잡기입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하려고 합니다. 화이팅! 이제 코를 다 잡았습니다. 어, 도안을 보니까 이제 코 잡고 그 다음에 마커 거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코 잡으면서 마커를 미리 걸어줬어요. 이렇게 하니까 잡은 코 개수 세는 것도 더 편하더라고요. 제발 이번에는 무사히 경사뜨기 구간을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무사히 경사뜨기 부분이 끝났습니다. 여기가 이제 넥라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앞, 그 다음에 소매, 그 다음에 여기가 뒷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뒷부분은 차트 도안이 별도로 없어서 여기를 꼬임을 안 줬거든요. 근데 이, 이 정도 뜨다 보니까 여기도 교차뜨기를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정을 할 수 있으면 여기를 풀어서 교차뜨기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 경사뜨기가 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래도 이제 여기부터는 그냥 이제 원으로 쭉 뜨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또 이어서 떠보고 오겠습니다. 코수가 하나 더 많아서 봤더니 여기서, 여기서 코 늘림이 됐어요. 아, 코가 좀 늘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발견했으니까 수정해야겠죠. 중간에 코가 걸려서 한 코가 더 만들어졌었나 봐요. 다시 또 풀기에는 자신이 없어서 실을 이렇게 저렇게 당겨봤더니 아까만큼 심해지진 않았어요. 세탁하면서 당기면서 좀 더 코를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발.
아휴, 다시 코를 다 잡았습니다. 이번엔 반드시.
풀었던 데까지 다시 다 떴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걸려서 떴던 건데 그래도 여러 번 푸르시오를 했더니 이만큼 뜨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경사뜨기 끝난 시점인데 어, 도안에 보면 이제 소매는 몇 코인지, 뭐 앞판 뒷판의 코는 몇 코인지, 이제 코늘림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수 있게 그 코 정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보니까 다행히 딱 맞습니다. 이제 어, 원형뜨기로 계속 뜨면 돼서 아무래도 좀 실수하는 부분이 적을 것 같긴 해요. 제일 어려운 부분이 끝났습니다.
짠! 어제 여기까지 뜨고 잤습니다. 이제 경사뜨기는 다 끝났고 레글런 맞춰서 코 들여주면서 이제 원형으로 겉면만 보고 뜨면 돼요. 꽈배기 무늬가 조금 아쉬운데 세탁을 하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여기가 뒷판이고 여기가 앞면이에요. 여기 코 늘리는 부분이 별로 안 예뻐 보이는데 일단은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면서 뜨개질을 할 겁니다. 케이블을 연결해서 줄을 좀 더 긴 거로 바꿨습니다. 지금 이거보다 이제 코가 더 늘어나야 돼서 음, 긴 줄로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만큼이 기존에 쓰던 줄이고 이렇게 긴 줄을 하나 더 연결했어요. 여기 커넥터 써서 연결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어제 여기까지 뜨고 잤어요. 이게 오십 단까지 뜬 상태고요. 여기 늘림 구간이 총 세 군데가 있는데 두 번째 구간 뜨는 중입니다. 오늘 늘림 구간 다 끝내고 소매 분리한 다음에 몸통 뜨기 들어가는 게 목표예요.
제가 흰색 옷을 잘 안 입어서 이 바탕실도 흰색을 잘 안 쓰게 되는데 어, 이번에는 요 손염색실 색깔을 좀 살리고 싶어서 써봤는데 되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도 부지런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오십구 단까지 완료.
어제 요만큼까지 뜨고 잤습니다. 육십팔 단까지 뜬 상태고요. 이제 소매 분리 진행해서 따로 빼두고 이제 몸통만 쭉 먼저 뜨면 됩니다. 되게 많이 뜬 것 같은데 길이로 보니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소매 분리하려고 도안을 봤는데 시작 마커까지 뜨는 게 아니라 여기 레글런까지 떴어야 되나 봐요. 풀어야겠습니다.
꽈배기가 틀렸습니다.
여기도 반대로 했고 여기도. 지금 이 금까지 떴습니다. 소매 분리하고 요 정도 떴고요. 되게 많이 뜬 것 같은데 생각보다 하루에 뜰 수 있는 양이 많지 않더라고요. 어제는 여기 꽈배기를 잘못 뜬 데가 있어서 그거 풀고 수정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제 수정하고 이제 틀린 부분이 없습니다. 이제 오늘이랑 내일 해서 몸통 다 뜨고 그다음에 소매 하루에 하나씩 해서 사 일 안에 완성하는 게 목표인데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꽈배기 바늘을 원래 요거를 쓰다가 이제 요거를 구입해봤거든요. 확실히 코가 잘 걸려있어서 빠지지는 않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좀 불편하긴 해요. 또 오늘도 부지런히 떠보겠습니다. 팔십오 단까지 떴습니다. 이게 교차뜨기 안 해도 되는 단은 그래도 좀 빨리 뜨는데 꽈배기 들어가는 부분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뜨게 하는 방법을 컨티넨탈로 연습을 해서 이제 그 방법을 쓰려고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속도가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안뜨기, 겉뜨기 번갈아 할 때는 컨티넨탈 방식이 더 빠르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십구 단을 떴고 지금 백 단째 뜨고 있거든요. 단 다 뜨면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시작 마커거든요. 백 단, 백 단까지 떴습니다. 어, 지금까지 몇 센티미터를 떴는지 한번 재봐야 되겠어요. 지금 이 정도 떴고 여기가 뒷판이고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 삼십팔 센티미터. 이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뜨면 돼요. 어, 오늘 몸통을 다 뜨는 게 목표인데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부지런히 한번 떠보겠습니다. 얘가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이제 몸통을 다 떴습니다. 전부 백십삼 단을 떴습니다. 이제 바늘 바꿔서 허리에 고무밴드 떠주고 몸통은 마무리할 거예요. 어제 몸통을 다 뜨고 고무밴드를 뜨다가 잤는데요. 어, 도안에서 뜨라는 길이보다 조금 짧게 떴어요. 그러니까 무늬 한 개 정도 덜 떴고 여기 허리밴드 뜨고 있는데 이제 얇은 사이즈로 바꿔서 뜨고 있습니다. 요거 뜬 다음에 지금 여기 넥밴드랑 소매 부분 남아있습니다. 지금 실이 이만큼 있는데요. 콘사는 걱정이 안 되는데 손염색 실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근데 제가 요 전에 떴던 옷도 손염색 실을 백 그램을 딱 다 써서 완성을 해서 이번 옷도 모자르지 않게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은은하게 손염색 실이 합사가 돼서 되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이제 허리밴드 다 떴고 bind off를 할 겁니다. 돗바늘 이용하지 않고 떠줄 거예요. 몸통 다 뜨고 나서 허리밴드 코막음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 넥밴드 부분이랑 양쪽 소매가 남았는데 그러면 남은 부분도 마저 뜨고 올게요.
레글런 방식은 소매코를 따로 줍지 않고 쉼코로 빼둔 코를 다시 쓰면 돼서 그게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왼쪽 발 뜨고 있는데요. 입어봤을 때 대충 길이가 맞는 것 같아서 고무밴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칠십 단까지 떴고 소매 줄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소매통이 좀 크게 나와서 밴드 마무리할 때 코를 좀 줄이고 하려고 합니다.
왼쪽 소매가 끝났습니다.
짠!
이제 왼쪽 발 다 떴으니까 손염색실이랑 콘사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재볼게요. 먼저 손염색실.
삼십일 그램 남았습니다. 허리밴드 다 끝나고 났을 때 사십이 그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십일 그램 썼어요. 충분히 소매랑 neckband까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콘사는 지관 포함해서 이백육이니까 한 백육십 그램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남은 한쪽 소매랑 neckband까지 다 마무리하고 올게요.
음. 이제 양쪽 팔까지 다 떴고 여기 neckband만 남았습니다. 오늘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실은 이만큼이 남았거든요. 충분하게 남아서 neckband 뜨고도 조금 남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목, 목 부분만 남았는데 제가 오늘 여행을 떠나야 돼서 이제 부피를 줄이려고 실을 합사해서 감아가려고 합니다. 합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 감았는데 생각보다 꽤 크게 감겼어요. 음, 백십일 그램입니다. 이제 요거로 마무리 마저 해볼게요.
아, 음, 따뜻해. 숙소에 도착했는데 이 층으로 된 복층 구조거든요. 이렇게 풀빌라입니다. 근데 여기 텔레비전 있고 여기서 뜨개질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찜! 여긴 엄마가 뜨개질 하는 대로 찜이야. 오, 좋아 좋아. 여기는 여행 온 펜션이고 이제 다 놀고 밤이 됐습니다. 드디어 뜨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꺼냈어요. 지금 거의 다 떴고 지금 마지막으로 neckband만 뜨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도안대로 떴는데 생각보다 이게 꽤 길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 길이대로 하는 게 맞을지 조금 고민이긴 한데 실도 생각보다 좀 여유 있게 남아서 일단 도안대로 떠보려고 합니다. 제가 뜨개 방법을 continental로 바꾸고 확실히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지금 그렇게 안 빨라 보이지만 예전에 비하면 훨씬 빨라진 겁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 여행지에서 완성시켜 볼게요.
지금 neckband 뜨고 있는데 여기 중간은 조금 더 색깔이 진하죠? 요렇게 접어지는 겹단인데 좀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뜨는 게 네 단 정도 있거든요. 어, 확실히 되게 탄탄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neckband 마무리했고 이제 자르겠습니다. <laughs> 자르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오.
아이,
음, 가위가 잘
엇갈렸습니다.
쏙. 완성!
완성!
음, 예쁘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요 코주림 핀 같은 거는 아직 안 뺐어요. 음, 너무 마음에 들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우와, 진짜 예쁨. 진짜 예쁨. 이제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세탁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잘 펼쳐서 건조해 주었습니다. 눈에 띄는 세탁 매직은 없었지만 기모감이 올라와서 조금 더 보송해졌고 세탁을 하고 났더니 기모감이 올라왔어요. 색감이 조금 더 뽀얘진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어서 이번에 작업한 도안 이야기와 뜨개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이번에 뜬 이 스웨터의 도안은 이새록님 도안이고요. 인스타에서 우연히 알게 된 작가님이에요. 디지털 도안으로 되어 있고 저는 도안이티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해지 스웨터는 몸통은 꽈배기가 한가득 담겨져 있고 소매에는 무늬가 없어서 좋았어요. 몸통을 다 뜨고 소매를 떴는데 몸통 꽈배기 뜨느라 지쳤을 때 소매는 무한메리아스 뜨면 되니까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사이즈는 총 네 가지가 있고 저는 L 사이즈를 떴습니다. 서술형 도안과 차트 도안이 함께 담겨져 있는데 도안이 정말 꼼꼼합니다. 마커 거는 위치와 넘기는 위치도 매번 써 있었고 중간중간 몇 코가 걸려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게 작성이 되어 있었어요.
top-down으로 위에서부터 떠내려가는 방식이고요. 래글런 스웨터라서 코를 늘려가면서 소매까지 한 번에 뜨다가 소매 분리하고 몸통을 떠내려가면 되는데요. 패턴이 반복적이고 어렵지 않아서 무늬는 금방 외워졌어요. 코늘림 하는 부분에서 차트 보면서 뜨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몸통 길이는 도안에서 제시된 꽈배기 무늬 한 세트를 생략을 하고 살짝 짧게 떴고, 손목, 허리, neckband는 꽤 여유 있는 길이로 뜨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입어보면서 손목과 허리는 도안보다 짧게 떴습니다. 그리고 소매 줄임하면서 뜨는데 제 팔 길이에 맞춰서 덜 떴고요. 그래서 그런지 손목 통이 꽤 넓어서 손목 밴드 뜨기 전에 코줄임을 여섯 코 정도 더 해줬습니다. neckband는 도안대로 뜨다 보니까 길이가 너무 긴 건 아닌가 싶었는데 짧게 줄이지 않고 그대로 뜨길 잘한 것 같았어요. 목 경사뜨기 부분에서 정말 여러 번 풀었습니다. 작가님이 제공해주신 영상이 있기는 한데 영상만 보면 이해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마 제가 래글런 방식을 몇 번 안 떠봐서 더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여러 번 영상을 돌려보고 차트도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니까 그때부터는 풀지 않고 뜰 수 있었어요. 합사된 실 조합도 너무 예쁘고 도안이랑 잘 어울려서 정말 뜨는 동안 행복했습니다. 이제 사용된 뜨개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용한 뜨개실은 손염색실과 콘사를 합사했는데 손염색실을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애정하는 손염색실 하얀의 오로라 레이스얀입니다. 핑크, 보라, 푸른빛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색감인데요. 톡톡 튀는 speckle이 없어서 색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요. 타래로 있을 때도 너무 예뻐서 쓸 때 이제 바로 winding 하려고 놔뒀었는데 이제 쓰게 됐으니까 winding도 했습니다. 타래랑 winding 하고 나서 느낌이 다른 손염색실도 가끔 있었는데 오로라는 타래일 때도 예뻤지만 winding 하고 나서도 너무 예뻐서 사진을 진짜 엄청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이 손염색실의 예쁜 색감을 잘 살려주는 바탕실을 계속 고민을 했는데 화이트 계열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라라뜨개의 캐시 파이브 아이보리 색상을 사용했는데요. 은은한 보라빛이 담긴 깔끔하고 화사한 스웨터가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게 꽈배기 무늬가 통통하게 올라오는 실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살짝 납작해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 실을 쓰다 보면 이렇게 지푸라기 같이 보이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게 세탁해도 떨어지거나 없어지지 않으니까 발견됐을 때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혜지 스웨터를 뜨게 된다면 그때 무늬가 통통하게 나오는 실을 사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사용된 실의 용량은 콘사가 육 합에 오백 그램이었고 손염색 실은 백 그램이었는데요. 도안에 제시된 소요량을 보면 손염색 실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중간중간 계속 무게 체크를 하면서 떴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손염색 실과 콘사가 조금씩 남았습니다. 잠시 후에 사용된 소요량이랑 남은 실은 완성 사이즈 이야기할 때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완성된 사이즈를 보여드릴 건데요. 세탁 전후에 약간씩의 차이가 있었고 실 굵기의 권장 바늘보다 영 점 오 밀리미터 굵은 바늘로 떠서 그런지 편물은 아주 부드럽고 도안 사이즈보다 살짝 작게 완성됐습니다. 착용해보니까 오히려 적절한 사이즈로 완성된 것 같아요. 자세한 사이즈 정보는 화면에서 확인해주세요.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무게는 사백구십오 그램, 사백구십사 그램이에요.
여행지에서 완성해서 퇴실하는 날 바로 입고 다녔는데요. 너무 가볍고 포근한데 예쁘기까지 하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평상복으로 입어도 좋은 디자인이고 저처럼 색상을 밝은 색으로 뜨면 봄 분위기도 나서 더 좋고요. 그리고 특히 래글런으로 떨어지는 어깨선이 입었을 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겹단으로 완성한 오동통한 넥밴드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올해 완성한 작품 중에 해지 스웨터를 처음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봐도 너무 사랑스러운 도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한 손염색실 오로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스마트스토어 하얀은 염색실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삼월의 컬러웨이로 오로라 이름이 붙은 다양한 원사의 실들을 할인한다고 하니까 할인할 때 만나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